이제 마지막으로 얼굴 표현을 할 텐데요. 일단 핀을 세 개를 이렇게 구슬 달린 핀을 준비해 주세요. 코 위치부터 먼저 잡고요. 눈 위치를 잡아주세요. 음, 자, 라이언 보면은 살짝 눈, 코, 입이 이렇게 있죠. 이 위치를 좀 잘 잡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코가, 코볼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가운데가. 이렇게 해서 요 밑에다가 이렇게 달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배는 튤립 모양의 이렇게 펠트로 잘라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요 위치에다가 눈, 코, 입, 눈, 코를 할 텐데요. 어, 라이언에 들어가는 눈은 좀 작은 게 좋아요. 얘는 오 밀리미터, 좀 제일 작은 실을 그 눈을 준비하고요. 일단 한쪽 고리에다가 이렇게 실을 걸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을 이용해서 여기 시작하는 부분 눈 위치에서 끝나는 부분 눈 위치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찔러 넣어 주세요. 얘는 빼버리시고요. 이렇게 해서 쏙 잡아당기면은 눈이 안으로 쑥 들어가죠. 이 상태에서 실을 갈라서요. 여기에다가 남아있는 콩눈을 이렇게 찔러 넣을 거예요. 잠깐만요. 음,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실을 두어 번 묶어주시면 돼요. 묶으실 때 여기 끝에 있는 고리가 안으로 쏙 들어갈 정도로만 당겨서 묶으시면 돼요. 너무 세게 묶으시면은 눈이 안으로 쑥 들어가 버리거든요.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묶어주시고요. 실을 안쪽으로 해서 뒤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음, 콩단추 눈달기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남은 실은 이렇게 잘라 버려 주세요. 어, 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연결해서 하면 되는데 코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럼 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코는 어떻게 하느냐. 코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 바늘에 조금 긴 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깨주시고요. 목 경계선 있죠. 목 경계선 한쪽에서 바늘이 들어가서 코까지 이렇게 바늘을 찔러 넣어주세요. 쭉 들어가는 거예요. 찔러 넣어서 실을 끝까지 빼지 마시고요. 여기 실을 남겨 두셔야 돼요. 남겨놓은 상태에서 이게 바늘이 굵어서 이게 안, 들어, 안 들어갈 텐데. 아, 들어가네. 이렇게 해서 실을 통과하고요. 다시 그 구멍으로 나와서 뒤쪽으로 나가는데요. 방금 바늘을 지, 집어넣은 바로 옆, 옆으로 나와야 돼요. 목 경계선에 살짝 옆으로. 아이고, 바늘이 좀 긴 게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바늘을 빼주세요. 음. 코가 이렇게 덜렁덜렁 붙어 있는데 실을 잡아당기면은 안으로 쑥 들어가요. 들어갔죠? 약간 키트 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두 개를 묶어주세요. 한번 실 색깔이 몸통이랑 좀 비슷한 걸로 하는 게 낫겠죠? 묶어주시고요. 남은 실은 돗바늘에 껴서 옆으로 찔러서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안으로 말끔하게 쏙 들어가요. 그러면 눈, 코, 입 다 고리 없이 안으로 쑥 잘 들어갔죠. 역시 눈썹이 없으니까 얘가 라이언인지 누군지 모르겠네요. 눈썹만 하면 이 친구도 라이언으로 변신을 할 거예요. 자, 눈썹은 조금 두꺼운 실을 이용해서 그냥 수를 놓을 거예요. 뒤쪽에서 들어가서 끝에 매듭을 약간 도톰하게 매듭을 짓고요. 뒤쪽으로 들어가서 눈썹 위치, 눈썹이 눈에서 음, 이 정도군요. 이 정도 위치에서 세 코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너무 세게 잡아당기지 마시고요. 살짝 잡아당기면 아까 그 매듭이 솜 사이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자 눈썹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눈썹이 너무 붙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빼줘. 음. 약간 착한 라이언이 됐는데요. 자, 이쪽도 일자로 이렇게 하시고 실을 뒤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빼서 이 실도 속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을 잘라주세요.
됐죠? 여기에다가 이제 코 밑에다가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살짝 밀어서 이렇게 코를 달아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이제 좀 라이언처럼 생겼나요? 요거는 어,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저거 뭐지? 본드 같은 걸로 붙이셔도 되고요. 글루건이나 본드로 붙이셔도 되고, 저는 그냥 바느질을 할게요. 여기 바느질로 그냥 고정되게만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끝에 바느질 끝에 매듭을 짓고요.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음, 속에서 꼬이겠죠. 이렇게 해서 위치가 그냥 잘 고정될 정도로만 듬성듬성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꼼꼼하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음, 코가 삐뚤어졌어요. 삐뚤어지지 않게 위치를 잘 잡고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세요. 음, 음, 음. 이쿠, 바늘이 굵어서 이게 어, 코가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 음. 아, 풀로 붙이는 게 나을 뻔했어요. 삐뚤삐뚤해서. 그냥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실은 뒤쪽으로 가서 음, 바느질한 실은 뒤쪽으로 가서 이렇게 그냥 빼주시면 돼요. 빼서 잘라주시면 돼요. 속에서 매듭을 한번 지어주셔도 되고요. 그냥 잘라도 될 거예요. 이렇게 하고 얘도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내도 되고요. 우리 좀 귀엽게 하트 만들어 볼까요? 빨간색이 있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네요. 자, 빨간색 펠트를 이렇게 접어서 하트를 만들어 주세요. 하트 들고 있는 라이언 만들 거예요. 또 음. 짜잔! 하트 들고 춤추는 라이언 아시죠? 음. 짜잔! 완성됐어요. 이거 바느질 다 해주세요.